오늘 후보 등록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아... 떨리네요. 제가 실무자로서 예비후보 등록 절차를 많이 해봤지만 제 이름으로 하려니까 약간 실감도 안 나고, 아 이제 진짜 시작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예비후보 등록 칼가차 없이 왔어요. 다 밖에 준비해 왔는데도 약간 숙제 검사하는 것처럼 긴장이 되네요.
하셔야 되니까 이거 괜찮아요. 삭선하시고.
아, 예, 그냥 하시죠.
예, 예.
옆에서 지켜보니까 처음 도전해보시는 분들은 어, 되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뭐 저는 보좌관이라서 사실 선거 준비를 해봤는데도 제가 막상 하려니까 너무 준비할 것도 많고, 그래서 이게 뭐 합법적인 선거 또 공정한 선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라고는 하지만 아, 너무 힘들긴 사실 힘들고, 제가 뭐 이번 기회에 당선이 된다면 다음에는 정치 신을 위한 좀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육이나 가이드를 좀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개정이 되긴 돼야 될 것 같아요.
음.
원래 등록하고 관계자 선임하고 후원회 등록을 다 따로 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을 아끼기 위해 한꺼번에 다 들고 와서 점점한 시간이 좀 더 걸리고 있습니다. 주민들 만나는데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가능한 좀 빨리 행정 처리를 하려고.
촬영하면서 보니까 거기 D 백이십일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 뭐 소회나 각오 같은 것들.
평범한 사람이 불안하지 않은 사회를 만들겠다는 큰 뜻을 품고 어떻게 보면 오늘 시작되는 날인데요. 제가 오늘 서대문 선관위에 갔더니 제가 제일 먼저 와서 일 등으로 접수를 했더라고요. 사월 십일에도 꼭 일 등으로 당선돼서 어, 여러분들이 응원하시는 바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후보 등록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이젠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구나. <laughs> 정치인으로서의 삶이 시작됐다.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
음.